이어서 진주에서 전해드립니다. 2년 전 부산시의 허위 공문서 논란 속에 무산됐던 산청 지리산 덕산댐 건설 사업이 최근 다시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번엔 댐 건설을 위해 민간 추진위원회가 나섰는데요. 산청군과 군의회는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는데 하류 지역인 진주에서 반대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박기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리산 자락 산청 덕천강입니다. 강 주변으로 주택과 학교, 남명 조식 선생 유적이 있습니다. 이곳 하류 4km 지점이 지리산 덕산댐 후보지로 다시 거론됩니다. 추진 주체는 산청 시천과 덕산 일부 주민으로 구성된 추진위원단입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이 추진단에서 밝힌 댐 건설 예정지입니다. 추진단은 댐이 건설되면 이곳 상류 3,300여 가구가 수몰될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추진단은 합천댐과 남강댐을 더한 크기인 11억 톤 규모의 댐을 세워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군수님하고 군의회에는 이제 저희들이 보고를 드렸고 그걸 가지고 이제 군수님하고 이제 군의장님께서 추진해 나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는 주민 76%가 댐 건설에 찬성한다는 자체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했고 이후 주민 갈등 조짐까지 일고 있습니다.
생각만 찬성하는 사람들이 안 만들라니까. 이런 데서 어디는 것도 몰라, 사람들도.
산청군과 군의회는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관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찬반으로 인해서 어떤 삶의 혼란이 오지 않도록 해야 되는.
반면 하류 지역인 진주의 입장은 강경합니다. 진주시 의회는 덕산댐 건설이 경남 서부권 식수원을 위협하는 일이라며 진주시의 공식 대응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하루에 약 한 150만 톤 정도 전후로 해서 물이 사용돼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조금이라도 차질이 생긴다면 이 식수뿐 아니라 모든 문제가 이게 어려워집니다.
최근 환경부가 물 부족 상황 등을 종합 검토해 댐을 추가로 짓거나 정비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하면서 지리산 덕산댐을 둘러싼 갈등은 한동안 계속될 전망입니다. KBS 뉴스 박기원입니다.
진주 K기업가정신 청년포럼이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진주시 일원에서 열립니다. 첫날인 오늘 전국 대학생 등 250여 명은 진주시 지수면 승산마을 등 국내 주요 기업 창업주 생가를 찾아 기업가 정신을 체험했고 해외 진출 기업 등에 대한 강의를 들었습니다. 내일은 GS와 삼성, LG와 효성 등 기업체 고위 임원이 참여하는 강의와 토론이 이어집니다. 익명의 기부자가 진주시 아동보육과에 10kg 쌀 50포를 기부했습니다. 이 기부자는 2021년부터 자신이 운영하는 정미소에서 도정한 쌀을 진주시에 맡겨오고 있습니다. 기탁된 쌀은 아동 공동생활가정 등 30곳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경남경찰청은 여성경찰관을 상대로 강제추행과 모욕을 한 혐의로 거창군 간부공무원 2명을 검찰에 불구속 송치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10월 거창군 한 식당에서 경찰관 격려 행사를 하던 중 여성 경찰관에게 부적절한 신체 접촉을 하고 성희롱 발언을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거창군은 지난달 이들 간부 공무원 2명을 직위 해제했습니다. 경상국립대가 다음 달 3일부터 6일까지 2024학년도 신입생 정시 모집 원서를 온라인으로 접수합니다. 모집 인원은 가군 290여 명, 나군 470여 명, 다군 2명 등 모두 780명이며 정시 모집 전형은 일반과 지역인재, 농어촌 학생 등 7가지입니다. 경상국립대는 정보통신공과대학과 우주항공대학을 신설해 우주항공 방산 분야 인재 육성에 나섭니다. 지금까지 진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